오늘은 터틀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거북이를 보면서 스노클링하는 포인트가 있어서 거기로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따로 배는 안 타도 돼가지고 그게 바로 여기 길리섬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오늘 스노클링 할 수 있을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지금 약간 태풍 전조, 전조 현상이라고 하나요? <laughs> 수영을 아무도 안 하는데? 아니 무슨 가는 날이 장날이야 진짜. 근데 위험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얘를 어떻게 묶어야 묶이는 거지? 여기가 터틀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이 비치가 되게 바다가 되게 잔잔하거든요. 여기서 수영했다 오늘 죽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저 외국인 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약간 간지나네. 이거 그거야, 영덕 우판이야 영덕. <laughs> 아니 그렇게 평화롭던 바다가 수영하러 나왔더니 왜 이렇게 다 성이 났어 오늘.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지금 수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거. 죽어 죽어. 저 사람들이 나 보면 우는 거였어? 아 진짜 비참한 게 뭔 줄 알아? 나 막 물 먹었잖아 수영하면서. 막 뻘짓하고 딱 쳐다보면은 그네 탄 아줌마가 <laughs> 날 보면서 실실 쪼개고 있어. 나 진짜 나도 그네나 탈래.
아니, 제가 약간 이건 변명이 아니고 저는 수영을 접영까지 할 줄 알아요. <laughs> 제가 수영을 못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파도가 난리도 아닙니다. 그리고 전 수영장에서 하는 수영을 좋아하거든요. 스노클링은 내일 다시 와서 해야겠어. 근데 내일도 날씨가 이러면 어떡하냐? 다음에 와서 하는 거지 뭐. 어떡해요? 우리 뭐해? 어떡해요? 오늘 약간 망한 것 같아. 비 내린다, 내린다.
아, 끝난 것 같아.
가야겠다, 가야겠다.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There's a happy child at home.
There's a happy child at home see, memory I can see.
In my memory I can Standing out upon the hill.
Standing out upon the hill in the shadow
지금 슈퍼에서 맥주 두 병을 사왔는데 컵라면이랑 먹으려고.
If I only had my way.
이것도 물놀이라고 조금 했다고 또 컵라면이 땡기네요. 근데 지금 객실이 청소 중이어가지고 여기서 수영을 하다가 객실로 올라가서 컵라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Oh, I want to wander back.
Oh, I want to wander back
to the cabin on the hill.
To the cabin on
역시 바다 수영보다는 수영장 수영이 짱이다. 도시락, 원래 도시락 컵라면을 먹어야 되는 건데. 오늘도 와룽에서 닭이랑 막 이런 이것저것 안주할 만한 걸 사왔고 한번 펼쳐볼게요. 밥이랑 이 닭이 한국에서 왜 배달 음식 중에 불날개 이런, 이런 맛 있잖아요. 닭발맛 나는데 닭볶음탕 비주얼이야. 이거 먹고 보드카로 달립시다. 참, 그것도 물놀이였다고 라면이 땡기고. 아니 근데 해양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일 것 같아. 바다 들어갔다 나오면은 씻어야 되지. 그 나만 씻으면 되나? 또 막 모래 한가득이니까 수영복 씻어야지. 뭐 가방에 모래 다 들어가. 내 몸도 구석구석 <laughs> 씻어야지. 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야. 난데 이걸 내일을, 내일 스노클링을 다시 하겠다고 또 물에 들어갈 생각하니까 굉장히 두렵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지 말래?
응? 여기 왜 온 거야? 근데 그냥 이 느낌만으로 좋지. 뭔지 알지?
네, 동네, 이 동네 자체가 좋아 그냥.
근데 여기 있는 것만으로 행복이지 뭐 하려고 온 데가 아니에요. 음! 와, 역시 육개장이야. 진짜 맛있다.
냄새야 미쳤다.
와,
와, 씨.
Oh, I want to wander back
이걸 많이 가졌어요.
to the cabin on the hill.
Neath the shadow of the tree.
먹을까요?
Neath the shadow of a tree, I would like to linger still.
이게 여기 호텔 조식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팬케이크 나시고랭까지. 어? 그래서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오늘은 어디를 가려고 하냐면 자전거를 타고 길리 섬을 한 바퀴를 돌 건데, 여기가 얼만큼 작은 섬이냐면은 걸어서 도보로 두 시간이면은 모든 섬을 다 볼 수 있는 작은 섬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양탄자 타야 될 것 같지 않아?
Bye, bye.
음. 머리카락! 저희가 빌리고 싶은 자전거는 요 노랑이랑 파랑인데
Harganya berapa? Dua.
Dua berapa hari?
네 시간 빌려? 다섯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Empat jam?
Empat jam. Dia seratus lima puluh dua sepeda.
Seratus?
Seratus lima puluh.
Seratus?
One hundred fifty for two bike, for two bike.
Empat jam.
만 오천 원?
Ya.
뭐야? 두 대에 만 오천 원? 호텔에서 삼천오백 원에 빌릴걸. 이게 자전거를 빌리려고 봤더니 호텔에서 빌리면 한 대에 삼천오백 원이면 빌리는데 여기는 팔천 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자전거 안 타려고요.
The best.
Udah snorkeling, udah.
Uh,
Uh, nah, harganya itu murah, tujuh ratus.
Snorkeling harganya berapa? Tujuh ratus.
Ya, nah, dengan
Apa? Dengan siapa? Dengan
ya, ya.
saya ada gelas kaca.
dengan apa? Botnya apa? Ada gelas. Mahal ya.
Private, private.
Nah, private tidak usah.
Oh, tidak usah.
<laughs>
Jadi mau berapa? Ramai-ramai.
Empat ratus bisa?
Oh, tidak bisa.
Tidak bisa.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
오케이.
Hah?
스노클링을 얘네는 둘이 해서 칠만 원에 불렀고 나는 그걸 지금 사만 원에 해달라고 했는데 아, 그거 좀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Ayo, mun mele nengka nih, anu anggina nih.
Ah, kawan, jari yang
Bos, halo.
음.
Mau hari ini, hari
lima ratus sih.
음.
ini snorkeling?
Anu, enggak hari ini.
Ah, besok enam ratus, enam ratus.
Besok atau enam ratus. 아, sepeda, sepeda, sepeda.
Sepeda tujuh, tujuh lima, ya.
Ya. Tujuh lima? Tujuh puluh.
Se,
Seventy.
Seventy five.
yeah, seventy.
<laughs> Tujuh puluh.
아, 그냥 해, 해. 오백 원 아깝지
Tujuh puluh.
Nah.
마. 지금 더 죽을 것 같아.
Ya.
그냥 타.
Tujuh puluh. Tujuh puluh, oke, ya.
왜, 얼마, 얼마? 아까 아줌마가 두 대에 만 사천 원을 불러가지고 그냥 왔는데 여기서는 두 대에 칠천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자전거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저 아줌마가 너무 심하게 눈탱이를 쳤어. 그건 아니잖아. 이거야? 우리, 우리 거 이거야?
YouTuber, YouTuber, have YouTuber? YouTube.
야, 유튜브.
Oh, hello. I'm uh, Bobby from uh, Gili Trawangan.
<laughs> 어허.
Thank you.
<laughs> 아, 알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Can I know your YouTube?
오케이.
From Japanese?
No, Korea. Korea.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하다 보니까 이 아저씨도 유튜브를 한다고 해가지고.
아비 아일랜드. 아, 이게, 이게, 아.
Yeah, that's me.
아,
오, subscribe, subscribe.
Same, yeah, same face, yeah.
야, siapa? <laughs> Siapa?
<laughs> Hello, my name Abi.
Island.
I'm stay in Gili Trawangan. I hope uh, you coming to Gili for snorkeling everything.
왜 이렇게 안 와? 이거 Sepeda di mana?
자전거가 왜 안 와? Where is bicycle?
On the way, on the way. <laughs>
<laughs> 자전거 어디서 오는 거예요?
Ah, see, like this. Yeah.
아,
아, 저기 보트 저렇게 타고 간다고?
그림 같다 진짜. 자전거가 옵니다.
Oh,
후, 이십 분 기다렸어요.
This for you, this for
여기.
오케이.
pay now.
아, 맞네, 맞네, 맞네.
Bayar sekarang.
Here.
Eh, oh, just one, this one.
어? 이게 하나래, 하나 가격이래.
Tujuh puluh.
Double,
더블.
더블.
double.
Tujuh puluh. 에이, 그래.
Satu per satu. Seratus harga,
그치.
그렇지.
seratus.
Kami bisa tiga puluh ini di hotel mahal.
아하.
Apa ya, ya.
Coba sana.
Sorry, sorry.
Bye bye.
<laughs>
you eh.
Ya, ya.
사기당했다. <laughs> 말렸다, 말렸어. 두 대에 칠천 원 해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자전거를 가지고 와서 돈을 줬더니 한 대에 칠천 원이래 이제는. 근데 웬만하면 타겠는데 열받네. 아, 웬만하면 타지 않지. 아무튼 열받아서 <laughs> 포기. 오늘 자전거 안 탐. 바다는 영. 집에 가도 돼요?
<laughs> 아니, 길리 왜 왔어요? 집에서 누워만 있을 거면 길리는 왜 온 거죠?
원래 발리랑 길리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오는 데야. 딱 나를 위한 <laughs> 섬이지. 근데 생각해보면 나는 순례길 가서도 걷기 싫어하고 발리 와서도 바닷가 들어가기 싫어하고 좋아하는 거 그냥 <laughs> 에어, 에어컨 바람 쐬는 거 좋아하는데 왜 외국에 왔지? 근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마저 좋은 거야. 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공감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냥 여기 온 자체가 좋은 거지 뭘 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 그 장기하 노래 있죠? 그거 뭐더라? 뭘 그렇게 하려고 그래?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지. 그거 뭔지 알지? 내가 찍으면 왜 다 구린지 모르겠어. 밥이나 먹으려고 갈까?
응.
지금 가는 데는 잘리키친이라고 여기 길리에서 진짜 맛집으로 유명한 데라서 한번 찾아가보는 중이에요. 그동안 맨날 이천 원, 삼천 원짜리 나시짬뿌리만 먹다가 오늘 <laughs> 그래도 약간 그나마 고가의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와, 진짜 시원해. 와, 양 봐. 양이 엄청 많네. 이거는 나시고랭인데 인도네시아 볶음밥인데 한국에도 워낙 많이 파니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잉?
I see in the YouTube. Oh, banyak, banyak subscribe ya.
아, 아, 예. Like this.
Already subscribe.
Yeah, like this.
영업했어.